네, 안녕하세요.
아, 무척 오랜만에 뵙습니다.
네네.
1년 만인 것 같은데
네, 1년 딱 1년 지난 것 같아요.
사실 성형을 하셨잖아요.
네.
예, 눈도 하시고 코도 하셨는데
네. 네. 직선 코, 화려한 코를 원하고 있어가지고 찾아보다가 좀 코가 제 스타일이셔가지고 알아보다 이제 오게 됐어요. 코가 이제 한쪽이 이제 비중격이 휘면서 한쪽이 막혀 있기도 하고 이제 코끝 떨어짐 현상이 있어가지고 다시 재수술을 결심하게 됐어요. 저는 근데 코 일자 라인이 화려한 코가 이뻐가지고 자연스러운 것보다는 했으면 좀 황티가 나게끔 하고 싶어가지고 하게 됐어요. 코 이쁜데 왜 하냐 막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일단 자기 만족이니까 성형은.
그니까
이 처지는 요 꺾이는 부분을 좀 없애시면서 높이고 요 연결되는 부분을 자연스럽게 처리해서 이렇게 직선을 만들어드리는 게 포인트예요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복코도 좀 같이 잡는 건가요?
복코는 원하시면 조금 더 잡는데 좀 더 줄여드리도록 그렇게 할게요.
니즈를 잘 아시는 것 같은데.
네, 잘 알고 이제 잘 찝어주시고 하셔가지고 좀 잘 될 것 같아서 조금 안심이 되긴 했어요. 많이 무섭고 떨리고 기대감 끝나고 나서 이제 붓기 빠지고 기대감도 좀 크네요.
많이 휘어 있었는데 잘 잡았거든요.
네.
똑바르게 잘 나왔어요. 3개월 지나셔가지고 뭐 요대로 거의 최종적으로 쭉 가실 거예요.
네.
그래서 뭐 요대로만 잘 유지하시면 될 것 같고 늑연골도 뭐 괜찮으시죠?
하나도 안 아파요.
알겠어요. 고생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우리 얼마 만이에요?
저희 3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3개월 정도?
자가늑 이용해가지고 코끝 올리고 뭐 복코 같은 거 잡아주고 이런 거 잡아주시고 실리콘 조금 더 넣고 해갖고 이제 더 올렸거든요.
네. 음, 음, 음.
붓기는 저는 이제 재수술이어서 그런가 붓기가 많이 없었고요. 한 달 차에도 붓기 없어갖고 그냥 잘 놀러 다닌 것 같은데. 코 라인이 더 이뻐졌다, 코가 더 오똑해졌다, 뭐 정말 잘 됐다라는 식으로 재수술해도 이제 만족이 높아가지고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어요.
어, 어.
안녕하세요. 이제 코 이제 재수술을 한 지 3개월 정도가 됐는데 이제 주변에서도 코가 너무 잘 됐다고 하고 이제 저도 이제 되게 원하던 코로 만들어주셔서 이제 병원 측에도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이제 또 그루밍족이라는 어플에서 이제 성형을 알아보다가 이제 병원 수술하게 되었는데 되게 이렇게 좋은 병원 알려주셔서 성형 고민하고 있으시면은 이제 남자분들이라면 그루밍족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